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원브랜드 패션 하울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오늘의 딘디픽은 바로바로 앤아더스토리즈입니다. 룩북 및 하울 영상으로도 자주 등장했던 브랜드라 one brand 영상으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앤아더스토리즈는 스웨덴 브랜드로 헤네스 앤 모리츠에 있는 브랜드예요. 헤네스 앤 모리츠에는 대표적으로 에이치앤엠, 코스, 아르켓, 그리고 앤아더스토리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치앤엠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트렌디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고 코스나 아르켓보다는 조금 더 패턴이 강하고 러블리한 제품들이 많아 많은 여성들이 사랑하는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앤아더스토리즈의 새로운 리미티드 캡슐 컬렉션 런칭 소식과 함께 몇 가지 여름 신상 제품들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런칭 하루 전 앤아더스토리즈 압구정 매장에서 모든 리미티드 컬렉션 제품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는 private personal 쇼룸을 저를 위해 만들어주셨답니다. Only for 딘디! 그럼 먼저 쇼룸 투어 영상부터 확인해 보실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딘디예요. 오늘은 내일 런칭될 컬렉션을 저한테 먼저 선공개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입어보고자 로데오에 있는 앤아더스토리즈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만을 위한 피팅룸을 또 만들어 주셨다고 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짜란! 여기가 준비해주신 퍼스널 쇼룸이자 피팅룸, 요런 판넬까지 제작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동이지? 이번 컬렉션은 프리미엄 소재 그리고 지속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진 리미티드 캡슐 컬렉션이고 총 열 피스가 나왔는데 한국에는 아홉 피스가 들어왔대요.
그리고 신발도 비건 레더 만들어진 슈즈라는 게 저희 브랜드의 그런 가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료랑 요거 케이터링 드시면 되고요. 저희가 작게나마 선물을 <laughs> 와주셔서 감사.
어머, 감사합니다. 이 웰컴 기프트 겸, 네, 어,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너무 예쁘게 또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옷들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되게 매력적일 것 같아요. 얘도, 얘도 실, 실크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했나요? 얘, 저는 약간 좀 단정한 느낌. 어, 얘는 약간 편하게, 사실 이런 게 진짜 찐인데 편하고 스타일리시하고 시원하고. 얘를 입어볼까요? 아, 실크 이걸 입어볼까요?
첫 번째 어때요?
이게 더 나아.
네네네.
티셔츠, 흰 티셔츠 입고 레이어링 해.
웨딩 촬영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가 컬렉션 존입니다. 저를 위해 프라이빗 쇼룸 및 피팅룸을 만들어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하울 영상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레스는 지난번 폴스부티크 화보 때도 입었던 제품이에요. 볼류미너스 실크 맥시 드레스입니다. 고급스러운 백 퍼센트 실크 소재의 sleeveless 맥시 드레스로 플로럴 패턴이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저는 X small 사이즈 착용했고 사이즈는 라지까지 나와요. 살짝 낙낙하게 나와서 보통 입으시는 사이즈에서 하나 작게 선택하셔도 됩니다. 여기 물결치는 프릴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경쾌함까지 갖췄어요. 깊게 파인 브이넥으로 여름철 시원하게 단독으로 입을 수 있고 단독으로 입기 부담스러우시다면 반팔 티셔츠나 퍼프 소매의 블라우스와 함께 해보세요. 해변에서 딱 요거 입고 맨발로 산책하면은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딱 발리에 있는 우붓 리조트에서 야자수 배경으로 사진 하나 딱 찍고 싶은 그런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의 드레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레스는 피팅룸에서 입고 나오자마자 직원분들이 아주 환호성을 질렀던 아주 스페셜한 그런 드레스입니다. 제품명은 프릴 halter 미디 드레스이고요. 저는 삼, 사 사이즈로 착용했어요. halter 디자인의 미디 드레스로 볼륨감이 있는 요 프릴 스커트, 그리고 타이트한 바디, 또 배 부분 삼각 쉐입의 컷아웃이 특징인 아주 러블리한 드레스입니다. 요 스트랩은 굳이 halter로 안 하시고 그냥 가슴 쪽에서 리본으로 묶으셔도 돼요. 여기 가슴 쪽은 딱 핏되어서 흘러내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제품은 특별한 날 입기 좋아요. 파티가 있거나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화이트 샌들과 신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예비 신부님들 요거 웨딩 촬영할 때도 여신 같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 단독으로 입기 부담스러우시다면 화이트 자켓과 함께 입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레스는 수채화 같은 플로럴 패턴이 감각적인 시어 리오셀 블렌드 맥시 드레스입니다.
추상적인 플로럴 프린팅이 매력적인 브이넥 맥시 드레스로 저는 X small 입었어요. 얇은 소재감으로 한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고 여기 허리 라인에 drawstring이 있어서 허리를 잘록하게 연출할 수도 있답니다. 스커트 부분에 풍성한 러플 디테일로 우아하게 착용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여기 안에 이너 드레스가 있기 때문에 비칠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팔뚝을 충분히 가려주는 넓은 반팔 소매 덕분에 더욱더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드레스입니다. 깊은 브이넥으로 여리여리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리오셀 원단으로 시원하고 촉감도 좋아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 드레스는 카라 부분 견고한 비즈 장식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플리츠 디테일이 가미된 스커트 부분과 가슴 쪽 두 개의 포켓이 귀여운 맥시 드레스로 비치는 원단이지만 이너 슬립 원피스가 있어서 비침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카라 부분에 있는 비즈 디테일은 모두 핸드메이드로 제작되어 장인 정신을 더했고요. 살짝 낙낙하게 나온 실루엣으로 편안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앤아더 스토리즈만의 비즈 장식 디테일이 소장 가치를 높였네요. 이 제품은 리조트 룩보다는 조금 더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스니커즈와 함께하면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코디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캡슐 컬렉션 제품은 블레이저 겸 드레스입니다. 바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 미니 드레스인데요. 저는 사이즈 삼, 사 입었습니다. 플로럴 패턴의 자켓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너무 부담스럽고 코디하기도 쉽지 않은 어려운 아이템으로 선입견을 가지기 마련인데요. 이 제품은 자켓 겸 드레스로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매력적인 오버사이즈 실루엣으로 레트로 무드를 느낄 수도 있고 화려하지만 우아한 플로럴 패턴과 블랙 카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흰 티와 청바지의 코디에서 자켓 코디로 활용하셔도 좋지만 안에 sleeveless와 속바지를 입고 미니 드레스로 활용해도 멋스러운 아이템이에요. 블랙 샌들과 함께 하시면 포인트 코디 완성! 그리고 리미티드 컬렉션 제품들 말고 다른 제품들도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추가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캡슐 컬렉션에 있던 드레스랑 디자인은 똑같은데 컬러랑 소재만 다른 제품이에요. voluminous 브이넥 미디 드레스입니다. 실크 소재는 아니지만 실크처럼 부드러운 감촉을 가지고 있고요. 볼륨감 있는 스커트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A라인의 미디 드레스로 여름철 편안하면서도 시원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제가 구매한 베이지와 블랙 플로럴 두 가지로 출시되었어요. 그리고 장구 프린팅이 러블리한 드레스 한 종 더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슬리브 scoop neck 미디 드레스입니다. 넥 부분, 밑단 부분, 미니 프릴 디테일이 아기자기하니 너무나도 귀여운 제품이고요. 이 퍼프 소매로 더욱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저는 삼십육 사이즈 착용했고요. 편안히 잘 맞았어요. 안감이 있어서 비침은 없었고요. 백 퍼센트 코튼 소재로 착용감도 되게 좋았어요. 레더 샌들과 코디하셔도 좋지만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코디하고 싶어서 스니커즈 에코백과 함께했어요. 라탄백과 함께해도 손색 없는 아이템. 아이스크림을 스쿱으로 떴을 때 파인 형태가 U자잖아요. 그 모양이랑 비슷해서 scoop neck이라는 명칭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너무나도 구매하고 싶었던 핑크 팬츠도 소개해드릴게요. 코튼 소재의 핑크 팬츠입니다. 제품명은 하이라이즈 큐로진이에요. 너무 쨍하지도 딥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핑크색이라 여러 상의 제품들과 함께하기 좋아요. 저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플로럴 패턴의 블라우스나 이렇게 잘, 잘 어울리죠, 여러분? 여름 니트와 함께 코디해봤어요. 플로럴 패턴 제품들이 부담스러우시다면 기본 화이트 셔츠나 기본 레터링 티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저는 이십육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가방 소개해드리려고요. 플로럴 나일론 padded bag이에요. 패턴 없는 옷에 포인트로 들어주면 너무 좋을 제품이에요. 가벼워서 여행 가셔도 좋고 여름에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요거 하나 딱 들어주시면 끝! 볼륨감 있는 실루엣으로 통통 튀는 귀여운 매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촬영일 기준 온라인 스토어에는 업데이트 안 된 제품들 세 가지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영상이 나갈 때쯤에 판매 중이라면 더보기를 통해 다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단독으로 활용해도 좋지만 이너 드레스로 활용하면 더 좋은 아이보리 색상의 슬립 드레스입니다. 어깨끈은 조절이 가능해서 사이즈를 살짝 조절할 수 있고요. A라인으로 퍼져서 더욱더 우아한 제품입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이 약간 보이는 원단이라서 슬립 원피스여도 너무 심심하지 않아요. 바캉스 시즌에는 단독으로 입으셔도 좋지만 봄이나 가을에는 위에 자켓이나 가디건, 니트랑 함께해도 예쁘고 sleeveless가 부담스러우신 분은 안에 반팔티를 입고 입으셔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단독으로 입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제품은 체크 패턴의 미니 드레스입니다. 죄다 맥시 드레스만 소개해드렸는데 앤아더스토리즈에는 무릎을 살짝 덮는 기장의 미니 드레스도 많이 나와요. 시원한 소재로 한여름에 입기 좋고요. 소매와 넥 부분 스모키 주름 디테일, 그리고 밑단에는 미니 러플이 있어 러블리함을 살렸답니다. 핑크 자주 계열의 신발 혹은 가방과 함께 tone on tone으로 매치하시면 좋아요.
세 번째 제품은 백 오픈 드레스예요. 사실 백이 아니라 허리 부분이 오픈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역시 시원한 소재로 바캉스 시즌에 입기 좋고요. 앤아더 옷들만 보면 바다로 뛰쳐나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들어요. 라탄 백 혹은 라탄 모자 등 여름 느낌 물씬 나는 액세서리류와 함께하면 더 멋진 아이템이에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프린팅과 컬러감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앤아더스토리즈와 함께한 열한 번째 원브랜드 패션 하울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기서 딘디의 한 줄 코멘트! 러블리함과 로맨틱함의 끝판왕 앤아더스토리즈와 함께 특별한 날을 만들어보세요. 앤아더스토리즈를 너무 좋아하는 만큼 신상품들은 룩북 및 패션 하울 영상으로도 자주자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날까지 일상이 돌아오길 바라며 열한 번째 원브랜드 패션 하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